친구야, 슬퍼?
근데 코보가 어때? 슬퍼. 슬퍼? 왜? 표정이 슬퍼. 표정이 슬퍼.
내 친구 코보가 슬픈가 봐. 내가 코보를 기쁘게 해줘야지. 이리야. 뜨끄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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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끄득.
우와! 카우보이다!
카우보이를 보면 기뻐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슬퍼하네.
어릿광대다!
진짜 웃긴 광대였는데 코보는 아직 그대로네. 삐릿삐릿 삐릿삐릿.
로봇이다!
이렇게 멋진 로봇을 보고도 슬퍼하다니 말도 안 돼.
피기야.
코보야. 미안해, 코보야. 널 기쁘게 해주고 싶었는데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나 봐.
아니야, 피기야. 나 이제 하나도 안 슬퍼. 최고로 행복해.
정말?
응. 네가 곁에 있어서 정말 행복해. 그런데 피기야, 아까는 진짜 슬펐어. 진짜 진짜. 나 카우보이를 봤거든?
너 카우보이 좋아하잖아.
그래, 맞아. 난 카우보이가 정말 좋아. 하지만 그땐 네가 없었잖아.
저 사실은 내가...
그뿐인 줄 알아? 어릿광대도 봤단 말이야. 진짜 진짜 최고로 웃기던 어릿광대였어. 그렇지만 그때도 네가 없었다고.
저기 있잖아.
또 있어, 또. 글쎄, 내가 움직이는 로봇을 봤는데 엄청나게 멋진 로봇이었어. 하지만 그때도 나랑 제일 친한 친구가 곁에 없었지.
사실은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옆에 있잖아.
그래, 맞아. 지금은 우리가 함께 있구나. 내 친구 피기가 바로 옆에 있어.
나 너만 있으면 돼.
나도. 그런데 코보야, 안경은 새 걸로 바꿔야 할 것 같은데.